안녕하세요. 저는 생크림입니다. 오늘 제가 처음으로 만들어 볼 것은 도티예요. 이거는 제가 그냥 만든 게 아니라 캘러리로 만든 거예요. 네이버에서 사진을 꺼내서 그 사진을 본 다음에 한 거라서 제가 한 거라고 믿지 마세요. 아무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살색이랑 보라색이 필요해요. 근데 어디다 만들까? 아, 제가 말하면요, 제가 본 3D 그거는요 3D였거든요. 3D처럼요. 근데 만드는 거는 알아서 하세요. 자, 먼저 살색을 양옆으로 3개를 만들어요. 두 칸 남기시고, 아, 잘못했다. 그리고 여기 2개에 보라색을 얹어요. 먼저 턱이랑 입이 완성됐어요. 그리고 여기 한 칸 남기시고 여기 분홍색을 옮겨요. 그리고 여기 살색을 덮으면 돼요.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. 아, 맞다. 여기만 뚫어주시면 돼요. 그 뒤에 원래 그세요. 아이고. 두 개 하고, 자, 잘 보세요. 여기 밑에 갈색이고 위에가 검은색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저도 아까 전에 검은색인 줄 다 아는데요. 갈색인, 자세히 보니까 갈색이었어요. 아이고, 내가 왜 여기다 하지? 아, 죄송합니다. 밖에서 이 소리는 밖에서 들린 소리예요. 우리 동생들이 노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.
여기 먼저 여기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인데요. 하나, 둘, 세 개인데요. 도티님 머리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쪼개진 부분을 더 살리기 위해서 저기를 뚫었어요. 저처럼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. 저는 했으니까요. 요거요. 뒤에 하는 걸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요만큼만 할게요. 요만큼 있는 거예요. 그래야 되죠. 아, 맞다. 여기는 눈까지 채워줘야 돼요. 뭐지? 잘못했나? 안돼, 검은색이. 이씨. 여기만 채워주시고. 뚫은 부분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. 아이고. 아이. 아, 방금 정신이 나갔네요, 이거. 요 뒤에는 하려면요, 다 덮어주세요. 다 덮어주세요. 이런. 빠짐없이 텄다. 꼭 들고 꼭. 뭐야. 아, 저건 나중에 고칠 거예요. 멜리라는 소리는 개 거예요. 개요. 개 이름이에요. 자, 이상으로 도티님 얼굴이 완성됐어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바이.